안녕하세요, 공대생가족입니다. 오늘은 내가 무엇을 할 것이냐? 중국 주사기 먹방. 요즘 엄청 유행한대요. 틱톡에서 중국 주사기 먹방을 했는데 아주 유명한 유튜버들이 많이 따라했더군요. 그런데 친구들이 중국 주사기 먹방 따라해주세요, 중국 주사기 먹방 따라해주세요 엄청나게 많이 달려서 저도 드디어 중국 주사기 먹방을 따라해보겠습니다. 야, 이 엄청나죠? 이게 중국 주사기 made in China 맞아요. China. 내가 샀어요, 이거. Made in China를. 이거는 made in Korea. 이건 내 거예요. 작은 게 없어갖고 내가 집에 있던 거를 쓰고. 근데 이걸 보니까 또 여기다 뭐 그림을 그린대. 뭔 그림을 그리냐 봤더니 주, 젖소 부인을 여기다 그려놓더라고요. 젖소를. 젖소를 왜 여기다 그리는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따라하기니까 나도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그림을 그려야 돼요. 옷도 바꿔 입었어요. 이게 내 옷이 얼룩덜룩하니까 얘들이 잘 안 보여. 일단 주사기가 오늘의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오늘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채워보겠습니다. 주스를. 와, 이거 어째 다 먹노? 와우. 자, 이렇게. 와우. 이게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이거 한 병을 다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와, 이 한 병은 도대체 몇 리터고? 이거 일 점 오 리터 아니에요? 음, 일 점 오 리터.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게 제일 큰 거지? 와, 들어가지도 않는다. 이거 내 나중에 어떻게. 어휴. 이 못, 못해서 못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거 어떻게 먹지 나중에? 일단 담아볼게요. 이 주사위니까 이렇게 빨아들이면, 이렇게 빨아들이면 되는 거지. 됐어요. 딱 좋아요. 딱 좋아. 자, 이렇게 이렇게 세우면 좀 더 해야 되겠네요. 참 너무 아. 꼭지에 마시멜로를 일단 막아봐야죠. 이렇게 한다는 거지. 이렇게 하나 완성. 어, 이거 쑥 잘 된다. 와, 큰 거는 큰일 났는데 나중에. 자, 넣어볼게요. 이샤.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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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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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됐어요. 이 정도. 우와. 이렇게. 우와, 이 반병이 벌써 다 들어갔는데? 시급하겠는데 몰라 하면. 잠깐만요. 이렇게 구멍을 딱 막아요. 이렇게. 조금 그거 한번 줘보려고 봐요. 이게, 이, 이렇게. 가득 채워가 밀어놔야 돼. 밀어야 돼. 반대로.
이렇게 밀어내야 되는 불상사가 생겼어. 됐어. 완성. 아, 우여곡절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왜요?
맛있어 보이는데?
이걸 먹으면 안 될까요?
우와, 맛있다. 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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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아, 뭐야! 네. 내가 이제 찍어보려고 하는데 백 퍼센트로 만들어요. 모든 거를. 얼굴형도 백 퍼센트, 눈도 백 퍼센트, 코도 백 퍼센트. 오! 이게 뭐예요? <laughs> 우와. 와, 이게 뭐죠? 약간 사마귀 같이 생겼는데. <laughs> 사마귀인데요, 사마귀. 호이, 호이, 호이. 딱 사마귀인데. 머리도 작게 해야 되는 거네요. 얼굴도 작게 해야 되네요. 파운데이션도 백, 빛나는 눈도 백, 치아 백. 이거 속도가 아, 삼 배속으로 하고요.
여기 삼배수.
육십 초로 해서 자, 이제 스타트 하면 됩니다. 음. 음. 마시멜로 너무 힘들어. 음. 어.
큰일 났네. 이거 스타트가 안 됐네.
됐는데요, 지금?
되고 있는 거가.
네.
어떻게 알아? 왜 이게 쭉 지나가질 않는데? 이거 한번 눌려봐야 되는 거 아니가? 왜, 왜 속도, 이게 안 지나가는데?
음, 놔두세요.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끝난 일이야.
왜 안 되지?
어. 어. 어.
끝났어요. 근데 틱톡을 지금 못 찍었대요. 죽을래. <laughs> 배가 이만큼 나왔어요. 후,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틱톡이 안 찍혔어요. <laughs> 와, 나 몰라, 이씨.
네, 한 볼게, 한 볼게. 한 볼게 어떻게 됐는지. 이게 뺑뺑뺑뺑 거리는 게 왜 시간이 안 지나간대? 무한대인가? 이거 봐봐, 눌리면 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안 가잖아. 한 번 봐줘.
이게 업로드 이건 눌려볼까요, 일단? 그러면
엄마가 됐다. 십 분 삼십일 초가 있다. 시간이 지나서 그런가 보다. 다행이네. 용서해도 죽을 뻔했어요. <laughs>
그거를 어, 숨을 못 쉬겠는데요. 지금 일단 이게 좀 꺼봐봐.
음.
하나씩 어떡해. 어, 나 지금 진짜 터질 것 같아. 오늘 이렇게 즐거운, 아주 즐거운 주사기 먹방을 해봤습니다. 아, 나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와, 배가 터질 것 같아. 야, 아, 아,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 틱톡의 길은 이렇게 멀고도 험합니다. <laughs> 암튼 틱톡 영상 올릴 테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해, 바이. 소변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할 것 같아요.